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받는 복 가운데 하나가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셔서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구원하신 자기 백성을 끝까지 인도하시고 책임을 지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는 본문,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있는 자기 백성을 어떻게 하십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셔서 광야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게 자기 백성을 인도하셨던 하나님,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동일하게 자기 백성 우리 모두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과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 무엇 하나 충분하지 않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연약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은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곧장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지도 이미지를 한번 띄워보시, 띄워봐 주시면, 지도상으로 보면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빠르고 쉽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이 있습니다. 그림에서 녹색 선, 녹색 선이 바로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 지름길로 가면 가나안 땅까지 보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느 길로 인도하셨습니까? 저 적색, 빨간색 선 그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위에 녹색 선으로 가장 빠른 길로 가는 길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땅을 통과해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이 가장 빠른 지름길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던 길이라 다른 길보다 잘 닦여 있고 정비되어 있는 편한 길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누구나 다 그 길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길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힘든 광야길로, 저 빨간색 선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광야를 빙 돌아가게 하셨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길을 갈 때 보통 가장 빠른 지름길을 선택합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내비게이션도 그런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름길이 항상 좋은 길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우리가 지름길이라고 좋은 길이라고 판단되는 길이라 그 길로 나아가지만 그 길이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은 누구도 걸어가 보지 못한 초행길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길이 좋고 올바른 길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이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지름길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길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진짜 지름길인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했던 길이 아니라 이상한 길로 인도하신다 하더라도 그 길은 절대 이상한 길이 아니라 가장 이상적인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분의 백성을 가장 빠른 길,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닌 돌아가는 길, 어렵고 힘든 광야길로 인도하셨을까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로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 길이 돌아가는 길이고 먼 길이고 힘든 길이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길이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광야길로 인도하신 이유는 백성들로 하여금 전쟁을 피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가장 빠른 길로 가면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싸움하기 좋아하는 민족이라 분명 이스라엘 민족을 만나게 되면 싸움을 걸 것이 분명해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백성입니까? 애굽에서 사백 년 넘게 종살이로 온갖 고생을 다한 백성입니다. 그들에게 싸울 힘이라도 있었겠습니까? 싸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백성들에게 누군가가 싸움을 걸면 질 것이 뻔합니다. 르비딤 전투에서도 뒤에서 기습한 아말렉 군사들한테 처음에는 엄청 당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승리를 했지만 말입니다. 전쟁을 치르게 되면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던 그 백성들의 마음이 바뀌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마음을 품을까 하나님께서 노심초사 염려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연약함과 사정을 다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다른 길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근심과 염려와 걱정을 하게 될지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하시고 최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바라지만 우리가 가는 인생길이 정말로 아주 먼 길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 길은 왜 이렇게 고단하고 힘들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모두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도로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띄워주시면 도로를 건설할 때 곡선 하나 없이 완벽한 직선으로 만들면 가장 비용이 싸게 들고 가장 빠른 길로 만들 수 있겠지만, 도로가 직선밖에 없으면 그 길이 너무 단조롭고 지루해서 운전하는 사람들이 쉽게 방심을 하게 되고 졸음 운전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오른쪽 그림처럼 빙 돌아가는 곡선도 S자 코스도 있어야 주의를 기울이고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빙 돌아가는 고난의 길이 하나도 없는 것이 결코 좋은 길이 아니라는 것이죠. 때론 빙 돌아가는 길도 있어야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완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든 원망하거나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그 고난 때문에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더 기도하기, 더 기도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런 고난으로 우리 영적인 맷집을 키우십니다.
절대 절망의 순간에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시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가진 절대 신앙인으로 빚어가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함부로 대할 것, 대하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알고 보면 세밀하게 나를 빚어가시고 다듬어 가시는 그분의 손길이 그 안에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저마다 어려움이 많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음을 아시기에 허락하시는 고난이고 감당할 수 있는 크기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이 오히려 나에게 가장 큰 안전장치, 가장 안전한 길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광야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멀고 험한 길을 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그 무엇이 걱정이겠습니까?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광야길은 절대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빛이 내리쬐고 땅의 온도가 무려 사십 도에 육박하는, 또한 밤에는 어떻습니까? 일교차가 심해서 밤에는 몸서리를 칠 정도의 추위가 찾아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낮에 뜨거운 태양빛이 내리쬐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을 허락하셔서 그 그늘 아래 나아갈 수 있도록 시원함과 상쾌함으로 보호하시고 밤에 혹독한 추위에 떨고 있을 때는 불 좀 쬐라고 불기둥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인도하심은 광야가 아닌 곳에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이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의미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의미하는 세 가지, 첫째, 첫 번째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백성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백성 앞을 떠나지 않아, 떠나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안 떠났습니까? 광야 생활이 끝날 때까지. 사십 년 동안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백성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상징합니다. 백성들은 하루하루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 한 곳에서 얼마 동안 머물러야 할지, 그리고 언제 그곳을 떠나야 할지 모세와 백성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름기둥이 백성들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그 구름기둥을 따라 출발하고 움직이면 됩니다. 구름기둥이 멈추면 거기에 진을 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구름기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것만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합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앞서 언급한 대로 뜨거운 한낮의 기온과 혹독한 밤의 추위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로 접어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왕이 갑자기 마음이 바뀝니다. 그래서 약 육백 대의 병거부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들이겠다고 추격하죠. 코앞까지, 코앞까지 쫓아왔는데 애굽 군사들이 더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바로의 군대를 막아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물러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백성들을 적, 적들로부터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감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내가 너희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냈으니 이제부터 너, 너희들 알아서 살아봐라 그러시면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늘 언제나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언제나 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하루하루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누구를 만나야 할지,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나의 걸음을 정하시고 걸음을 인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앞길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대적들의 공격과 원수들의 화살로부터 상해를 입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지나갔듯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인생이라는 광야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 길 가운데 끝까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 사랑 어린 음성을 듣는 우리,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이나 밤이나 늘 인도하셨듯이 인생이라는 광야길을 걷고 있는 우리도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끝까지 인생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보다 그 누구보다 내 길을 더 잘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만이 진정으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은 길이라는 사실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항상 최선의 것을 허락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늘 신실하게 나와 함께 하시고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